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이번에도 저기 주기적으로 선생님께서 과거에 봐주셨던 영상들의 어떤 점괘들이 다 맞아가지고 너무 놀랍습니다, 선생님.
아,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네, 오늘도 기대하면서 남자 인물 준비했고요.
네. 네.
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십팔 일생입니다.
우리 남자가는 지금 올해 이제 삼십이 세인데 지금까지 이 아가가 목표로 하고 있는 것들을 향해서 열심히 성실하게 달려온 걸로 보여주시고요. 그런데 이 아가가 올해 운기가 별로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사람 간에 말이 나오고 관재, 구설, 시비, 시비수가 들어와 있어요. 지금.
네.
네, 그렇게 지금 공수가 내려오시고, 그래서 우리 아가가 지금까지 쌓아놨던 것이 무너질 수 있다. 지금 공수가 이렇게 내려오십니다. 좀 공수가 세게 내려오는데 이 사람 지금 무슨 일이 있습니까?
네. 예.
구설수에 올랐어요. 그래서 그런데 할머니가 지금 추가로 공수를 내려주시는 게 이거에 대해서 우리 아가가 정확하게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되지 미꾸라지 빠져나가듯이 빠져나가지 말아라 하시거든.
어,
할머니가 약간 화가 나셨어.
네. 예.
그래서 나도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으나 사람이 살면서 잘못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공수가 내려오기 때문에 스스로 반성할 거는 반성하고 아닌 거는 아니고 맞는 거는 맞다라고 정확하게 이거를 얘기를 해서 사람들에게 그 구설에 오른 거를 좀 어, 헤쳐나가야 되는 지금 올해 그 해운이고요. 이렇게 지금 할머니가 원래 이런 말씀 잘 안 하시는데 미꾸라지 빠져나가듯이 빠져나가지 말아라 하신다는 거는 그렇게 했을 때 이 아가한테 도움이 되는 게 없습니다. 요리조리 피해간다 이러시거든.
예.
피해서 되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아, 이거는. 어, 그래서 정면 대응, 정면 돌파. 어, 이런 식으로 좀 문제를 해결해 나가셔야 될 것 같고, 지금 이 사람이 그래도 어, 지금 살아온 걸 보여주시면 나름 열심히 했어요. 노력도 많이 했고 성실히 했다 합니다. 그런데 그 너가 공들여서 쌓아 올린 탑을 무너뜨릴 셈이냐 이러시거든요. 그래서 요게 하, 일단 오래 잘 버텨나가셔야 되고요. 이런 식으로 정면 돌파하시면서 잘못하는 건 잘못했다, 이건 아니다, 이건 맞다, 이렇게 정확하게 팩트를 어, 짚어 나가셔야 될 것 같고, 그래야지만 올해 이 해운 지나가고 내년부터 다시 또 회복이 되지, 안 그러면 이 탑이 다 무너질 수 있다. 지금 이렇게 공수가 내려옵니다. 음, 이 사람 좀 험하게 공수가 내려오시네.
이 사람이 무슨 뭐 소송이나 뭐 이런 게 걸렸습니까?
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 가지로요.
음, 음. 일단은 지금 구설에 오르긴 했는데, 어, 요거는 좀 올해 연말까지 요렇게 좀 이어지는 걸로 보여지고, 그런데 이게 소송으로 간다까지는 안 보여져요. 소송으로 가더라도, 만약에 간다 하더라도, 어, 뭐, 이렇게 구속이 된다거나 이렇게는 안 보여집니다. 예.
예, 예, 그런 건 아니에요.
예, 예, 해결은 된다고 하십니다.
어,
예, 해결은 되나, 이제 이 구설이 올 하반기까지는 이어진다 하십니다. 예.
그러니까 합의가 필요한 부분이고,
아, 되는 걸로 보여지네요.
어,
예, 합의를 하실 것 같아요. 예.
어, 이 일로 인해서 이 남자분의 그 이미지가 완전히 실추가 됐거든요.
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 애기가 지금까지 쌓아 올린 그 공든탑을 다 무너뜨릴 셈이냐 하시는 거지.
네.
예, 이미지 실추는 됐습니다. 됐는데 뭐 다시 회복해야지 뭐 어쩌겠나. 자기 잘못도 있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예. 왜냐면 미꾸라지 빠져나가듯이 빠져나가면 안 된다 하시니까.
좀 남자로 좀 어떤 남자 같나요?
남자로서 여자에게, 음, 여자친구한테 좋은 남자는 아니에요.
예, 예,
왜냐하면 여자 마음을 잘 몰라요. 이 사람이요. 어, 좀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에요. 그래서 여자친구가 예를 들어서 애인이 뭐 이렇게 저렇게 뭐 얘기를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공감 능력이 좀 떨어집니다. 이 사람이. 그래서 좀 이, 그러니까 여자의 마음을 잘 헤아리지 못한다. 이렇게 지금 보여주시고, 어, 뭔가 왜, 그러니까 좀 왜, 이 사귀는 사이면 여자가 좀 뭐 힘들고 이런 부분에 문제가 있고 뭐 이렇게 의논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왜 좀 공감돼주고, 아, 너가 그랬구나.
예,
어, 힘들었지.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잖아.
예.
근데 그런 거를 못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할 줄 몰라. 어, 할 줄 모르는 걸로 보여주셔. 그러니까 좀, 어, 그런 부분에는 좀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아기. 예, 예. 그러다 보니까 여자들이 사귀기에는 사실은 좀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지. 어떻게 보면 이기적으로 보일 수도 있어. 이 사람이. 여자친구가 봤을 때는. 왜냐면 여자를 몰라, 이 사람이요. 그냥 여자는 내 옆에 있는 어떤 이제 사귀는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애인 이거지. 그 여자를 막 배려하고 아껴주고 막 이렇게 챙겨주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라 하십니다. 예. 모르기 때문에. 어, 어, 어. 알고 한다기, 알고 그렇게 한다기보다는 정말로 몰라, 이 사람이요.
아,
여자 <laughs> 마음을 몰라. 만약에 울잖아. 왜 울어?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. 어, 어, 어. 너 왜 울어? 뭐가 슬퍼? 약간 이런 스타일이야, 여기가. 어. 왜 여자친구하고 문제가 있어요, 이분이.
네, 전 여자친구와의 있는 농구선수 허웅 씨입니다.
아, 허웅.
예.
음, 이분 요새 좀 구설이 올랐나 보네.
네.
예, 전, 전 여친 때문에?
난리입니다, 선생님, 지금. 네. 낙태를 뭐 두 번 강요.
낙태?
예, 그리고 이제 그 교제 기간 중에 좀 뭐 어떤 이상한 행동들도 좀 많았어요.
어, 좀 그럴 수 있어요. 이 사람이 좀 그래. 내가 느껴지는 것도, 어, 여자에 대해서 그럼 낙태를 두 번이나.
예. 근데 이제 이분은 자기 아이가 맞는지 의심스러웠다, 뭐 이런 얘기도 하고요.
<laughs> 그러니까 할머니가 미꾸라지 빠져나가듯이 빠져나간다 그러시지.
예,
어, 그 말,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그 여자친구한테 두 번 상처 주는 거 아니야.
예.
어. 그게 좀 그런 사람이에요. 자기 일이 중요하고 자기 커리어가 중요하고 자기가 하는 것 같이 가장 최우선이고요. 여자친구 사실 이 사람한테 항상 두 번째, 세 번째입니다. 여자친구를 우선순위에 두는 사람이 아니에요. 예. 물론 사귈 때 잘해주는 거야. 뭐 누구나 다 잘해주지만 이런 문제가 터졌을 때 이제 그 대처 능력을 봐야 되는데 이 사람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 이해를 못한다. 임신했다면 사실은 보통 일반적 남자 같으면은 뭐 어, 어떻게 같이 고민해주고 이렇게 해줘야 되잖아. 근데 이걸 강요를 했다라는 거는 문제가 있죠, 사실은. 그러니까 그 여자의 그런 어떤 임신과 뭐 이런 뭐 낙태, 뭐 출산 이런 거에 대한 지식이 없어.
음,
어. 뭐 임신하면 지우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
이런 느낌. 음, 음. 물건 사고 팔듯이. 어, 예, 그런, 그런 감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.
아,
어, 어.
그 아씨 모르 바보 같은 사람이네 그냥. 아예 모르는 거네요, 진짜.
그렇지, 그렇지.
아,
말 그대로, 일, 아, 농구 선수니까 그 말 그대로 운동만 하신 거지. 어, 운동만 했어, 진짜로 운동만. 몰라, 아무것도. 어.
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